미나상 반갑습니다. 일본하면 우센세, 우센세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초일본어 천 개 그 대망의 삼 강입니다. 자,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기초라고 무시하지 않고 우리 점점 단어가 늘어납니다. 차근차근 우센세와 함께 따라하면서 연습, 반복 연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번부터 칠십오 번까지 오늘도 스물다섯 문장 우센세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십일 번입니다. 오십일 번은 여기는 서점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서점 또는 이제 뭐 책방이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럼 우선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는 장소를 나타내네요. 여기는 뭘까요, 우리? ここは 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는 ここは本屋です 라고 하십니다. 한 번 더. ここは本屋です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우센세의 꿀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면 책방, 서점을 제가 本屋라고 했어요. 그죠? 本屋인데, 자, 일본에서는 무슨 가게 또는 어떤 상점을 말할 때 何々屋라는 요 단어를 많이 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단어 외우는 게 좀 힘들어요. 그쵸? 근데 만약에 일본에 여행 가거나 일본에서 어떤 가게를 찾을 때 그 단어가 막상 떠오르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쵸? 요거를 쉽게 제가 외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을 넣고 何々屋라고 하시면 무슨 무슨 가게라는 명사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책을 파는 곳이에요. 그래서 本屋죠? 그러면 여기서 빵을 파는 빵집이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빵이 일본말로 パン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パン屋라고 하시면 되고, 또는 어, 고기를 파는 곳. 우리는 뭐 정육점이라고 해서 좀 어렵잖아요. 일본말로 뭐지? 뭐 할 수 있는데, 참고로 고기라는 단어를 알면 돼요. 고기가 肉거든요. 그래서 고깃집, 고기를 파는 곳입니다. 여기는 肉屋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肉屋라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약국이죠. 약을 파는 곳이에요. 약이라는 단어만 좀 알면 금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薬가 약이거든요. 그러면 약국은 薬屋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약을 파는 상점이다, 가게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薬屋라고 하시고, 마지막 하나만 더, 이제 지금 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꽃, 꽃집, 꽃은 뭘까요? 하나입니다. 하나. 그죠? 그래서 꽃집은 뭐다? 하나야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하나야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어떤 가게나 상점을 말할 때 나니나니 야 라고 표현을 하시면 여러분들 쉽게 조금 외우, 외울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책방입니다. 다시 ここは本屋です. 한 번 더. ここは本屋です. 오케이, 좋아요. 자, 오십이 번입니다. 자, 우센세가 이제 단어를 선별할 때는 많은 단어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일상생활에서 필요하고 꼭 요것만큼은 기억하자라는 단어들을 가지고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도서관, 여러분들이 도서관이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laughs> 어, 참고로 이제 공부할 때 도서관들을 많이 가시죠. 우센세도 약간 도서관을 가는 파입니다. <laughs> 그래서 도서관을 뭐라고 하냐? 도쇼칸이라고 하거든요. 한 번 더. 도쇼칸이라고 해서 장음이 없어요. 요거 참고하세요. 도 뭐 이거 아니에요. 도쇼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도서관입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ここは図書館です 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ここは図書館です. 자, 장소를 나타냅니다. 여기는이 뭐라고요? ここ. 여기는 ここは図書館です 라고 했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오십삼 번은 여기도 좀 필수일 것 같아요. 은행이죠, 은행. 그쵸, 은행. 은행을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 銀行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銀行 장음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는 은행입니다 하면 어떻게 해요? ここは銀行です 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ここは銀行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은행도 기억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십사 번도 여기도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우리가 편지를 붙이거나 우편물을 붙일 때 뭐라고 하냐? 어디다 붙입니까? 우체국이죠. 그쵸? 우체국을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 유빙켜쿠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유빙켜쿠라고 해요. 자, 그래서 여기는 우체국입니다 라고 하면 ここは郵便局です 라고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한 번 더. ここは郵便局です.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유빙켜쿠 좀 길죠? 자, 다 같이 시작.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여기는 우체국입니다. 유빙켜쿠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오십오 번입니다. 음, 이 장소도 아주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병원이요. 허, 병원. 병원의 종류도 다양하겠지만 우선 기본 병원이란 단어를 알아두자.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강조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병원입니다. ここは病院です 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ここは病院です. 다시 한번. ここは病院です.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병원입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laughs> 따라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laughs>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오십육 번은 음, 제가 아까 말한 것 중에 하나가 나왔죠. 뭐예요? 약국입니다. 강조합니다. 약국은 필수적인 단어예요. 약이 쿠스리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약을 파는 가게니까 어떻게 말하라? 쿠스리야 라고 했어요. 자, 이번에는 약국이 먼저 앞으로 나왔어요. 약국은 저기입니다 라고 할 때 저기를 뭐라고 하냐면 아소코라고 합니다. 아코 아니에요. 미나상 주의하십시오. 아소코요. 그래서 저기는 약국입니다. 쿠스리야와 아소코 데스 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쿠스리야와 아소코 데스. 아소코가 저기라는 거. 그쵸? 요거 주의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본은 이제 공원. 우리도 공원이 있겠지만 일본 공원도 많겠죠. 그쵸? 오늘 요, 요즘 같은 이제 봄날에는 하나미. 하나미가 뭐예요? 꽃구경. 이런 거 하러 이제 공원들 많이 가시거든요. 자, 공원은 코엔이라고 해요. 그래서 공원은 저기입니다 하면 저기가 아까 뭐라고 했죠? 아소코니까 공원은 코엔와 아소코 데스. 아소코라는 건 저기니까 우리한테 좀 먼 느낌인 거 아시겠죠? 저 거리감이 있다. 자, 다시 한번 저기, 저기가 아소코니까 공원은 코엔와 아소코 데스 라고 하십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도서관이 뭐였죠? 도서관은 도시오칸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도서관을 먼저 뺄 수도 있잖아요. 주어로. 그러면 도시오칸와 저기입니다. 아소코 데스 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도시오칸와 아소코 데스 라고 해서 저기 멀리 있다라는 지금 뉘앙스입니다. 그래서 아소코가 저기다 기억을 하겠습니다. 맞나요? 자, 오십구 번도 우리 했던 단어 반복합니다. 은행 다시 기억할까요? 자, 은행 뭐였어요? 긴코라고 했어요. 그렇죠? 긴코와 저기입니다. 다시 뭐요? 아소코 데스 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긴코와 아소코 데스 라고 합니다. 저기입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또 육십 번 또 나오죠. 우, 우체국. 언어는 뭐다? 반복의 연속입니다. <laughs> 반복할게요. 자, 우체국 기억하시는 분? 저기 아소코인데 우체국은 저기입니다 라고 할 거예요. 우체국은 뭐다? 유빈교구와 아소코 데스 라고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좋아요. 자, 큰 소리로. 자, 郵便局はあそこです 라고 해서 あそこ가 저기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あそこです 라고 아코 아니라는 거 요거 주의합니다. <laughs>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육십일 번은 조금 이제 또 새로운 게 나왔는데, 음, 이제 デパート 백화점을 간 거예요. 여러분들. デパート라고 하죠. 백화점을. 파는 곳은 오 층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오 층이 뭐냐면 ごかい라고 해요. 그래서 조수사도 기억하는데 층을 일본말로는 階라고 해요. 階. 맞아요. 그래서 옷, 옷이 뭐냐면 服예요. 그러면 옷 파는 곳은 요거는 참고로 알아두세요. 파는 곳이 売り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옷 판매장이에요. 옷 파는 곳을 服売り場라고 하시면 돼요. 맞죠? 자, 그러면 服売り場は오 층입니다. 라고 하면 ごかいです 라고 하면 돼요. 다시 한번 ごかいです. 오가 고예요. 그래서 오 층을 ごかいです. いっかいです. 이 층입니다. 일 층입니다. にかいです. 이 층입니다. さんかいです. 삼 층입니다. よんかいです. 연층. <laughs> 연층이 아니라 뭐예요? 사 층이죠. ごかいです. 오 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층을 말할 때 階라고 말하면서 자, 판매점이 売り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구두 판매점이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구두는 이제 靴거든요. 그러면 靴売り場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靴売り場はごかいです. 삼 층이면 さんかいです 라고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좋아요. 服売り場 옷 판매장, 매장이라고 기억하시고, 자, 육십이 번입니다. 육십이 번은 화장실은 너무 필수적이죠. <laughs> 근데 외래어를 써서 이제 가타카나를 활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トイレ. 그죠? 그래서 トイレはにかいです 라고 합니다. 자, いち,に, さん, よん, ご, ろく, なな, はち, きゅう, じゅう라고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만 알면 구십구 번까지 셀 수 있다. 자, 요거 기억합니다. 자, 그래서 이 층은 にかいです 라고 합니다. 자, トイレはにかいです. 한 번 더. トイレはにかいです. 이 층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층을 말했어요, 지금. 자, 그런데 이번에는 방향을 말하는 표현 좀 같이 한번 해볼게요. 방향은, 자, 육십삼 번입니다. 우리 했던 단어 다시 갑니다. 병원이 뭐였죠? 病院이라고 했어. 자, 병원은 저쪽이에요. 라고 합니다. 저기는 아까 あそこ였어요. 그쵸?
장소를 나타내죠. 저쪽이야. 그러면 あちらです 하시면 돼요. 자, 그럼 병원. 病院はあちらです. 한 번 더. 病院はあちらです. あちら는 이제 쪽이다. <laughs> 저쪽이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체국은 뭐였을까요? 우체국 郵便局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우체국은 저쪽입니다. 그러면 郵便局はあちらです. 한 번 더. 郵便局はあちらです. 라고 해서 あちら와 あそこ 차이를 좀 기억을 할까요? 좀 헷갈리면 둘 중에 뭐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郵便局 단어 반복했어요. 그렇죠? 자, 그럼 육십오 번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고 익숙한 단어로 좀 또 골라봤습니다. 뭐냐면 선술집, 죠? 술을 막, 먹는 가게죠. 이자카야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자카야는 뭐 많이들 아시더라고요. 그렇죠? 이자카야와 あちらです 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육십오 번. 어, 술집은 저쪽입니다. 居酒屋はあちらです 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居酒屋はあちらです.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자, あちら가 저쪽이었어요. 그러면 이쪽은 뭘까요? 이쪽은 こちらです 하시면 돼요. <laughs> 반복합니다. 다시 한번 こちらです 라고 하시고 그쪽이에요. 그쪽. 그쪽. 그럼 뭐요? 그쪽은 이제 상대편하고 좀 가까운 거리겠죠? 그쪽은 そちらです 라고 하시면 돼요. 맞나요? 다시 한번 そちらです.居酒屋はそちらです. 자, 그럼 문장 만들어 보세요. 이자카야는 이쪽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居酒屋はこちらです. 저쪽입니다. 그러면 あちらです. 그쪽이에요. 그러면 そちらです. 요런 거 <laughs> 헷갈리죠? 좀 활용하겠습니다. 좋아요. 이자카야 요거는 뭐든 뭐 다들 알고 계시니까 그냥 하나 가져갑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육십육 번이에요. 자, 육십육 번은 잘 보세요. 자, 이번에는 음, 이 가방은 제 것입니다요. 이 가방 할 때 이는 가방을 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거 단독으로 쓸 수는 없어요. 명사가 항상 같이 와야 됩니다. 이 가방이니까 어떻게? このカバンは 라고 할게요. 자, このカバンは 내 것입니다 하잖아요. 내 것 할 때 이 것을 여러분들 の라고 써서 우리 앞전 시간에 이 の는 처음으로 배운 조사로서 어떤 의미가 있었어요? 뭐뭐의라는 표현이었어요. 그쵸? 맞나요? 자, 근데 이렇게 뭐뭐의 것이라는 명사로도 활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보세요. 이 가방은 このカバンは 내 것입니다. 私のです 라고 하시면 돼요. 私です 하면 이상해요. 그러면 이 가방은 납니다. 이렇게 되니까. 그죠? 요런 거 한 끗 차이입니다. 정확하게 문장을 만들어줘야겠죠. 다시 한번 이 가방은 제 것입니다. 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このカバンは私のです.
맞죠? 한 번 더. このカバンは私のです. 이 가방은 내 것입니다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私のです 시리즈로, 자, 그 다음에는 육십칠 번입니다. 이 우산은 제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 우산. この傘は私のです. 단어는 반복합니다. 지금 우리 처음 했던 단어들이에요. 傘, 우산이죠. 요즘 비가 많이 옵니다. 자주 와. 그쵸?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傘라는 단어도 필수 단어다. 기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산은 この傘は私のです. 내 것입니다. 맞나요? 한 번 더. この傘は私のです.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컴퓨터는 제 거예요. 이 컴퓨터, 개인 컴퓨터를 말하는 게 뭐다? パソコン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컴퓨터 このパソコンは私のです 라고 할게요. 다시 한번. このパソコンは私のです. 맞나요? 한 번 더. 자, このパソコンは私のです. 오케이, 제 것입니다. 제 것입니다 시리즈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육십구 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구두. 자, 아까 제가 구두 판매점을 말했어요. 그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시는 분? 靴売り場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면 이 구두는 하면 어떻게 해요? この靴は私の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 구두는 제 것입니다. 자, 한 번 더. この靴は私のです. 근데 구두라고 해서 靴, 靴는 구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신발도 靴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맞아요. 맞죠? 신발도 그냥 靴라고 하셔도 상관없다. 그래서 이 구두, 이 신발은 내 것입니다 하면 この靴は私のです. 맞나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만 우센세가 응용하겠습니다. 이 펜은 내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친구 거예요 라고 할 거예요. 친구 거예요. 그럼 친구라는 명사를 알면 되겠죠. 이 펜, 펜, 볼펜, このペンは 그냥 가시면 돼요. このペンは友達のです 라고 하면 돼요. 友達です 하면 뭐 <laughs> 문장이 이상해져요. 이 펜은 친구입니다. 뭐야? <laughs> 펜을 친구라는, 내 친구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죠? 근데 이 펜은 친구 것, 소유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このペンは友達のです. の를 반드시 붙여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친구의 것입니다 라는 뜻이니까 한 번 더. このペンは友達のです. 친구 것입니다. 맞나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잘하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일 번입니다. 자, 몇 개 안 남았어요. 화이팅! 자, 칠십일 번은 어, 여동생은 열일곱 살이에요. 라고 해서 이제 나이를 나타내는 거. 자, 여동생입니다. 이것도 했어요. 여동생은 이제 고등학생인가 보죠? 열일곱 살이에요. 자, 그러면 여동생이 뭐였을까? 자, 이모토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모토와 주나나사이 데스 라고 해서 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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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할 때는 사이라고 해요. 사이. 그래서 주나나사이 데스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동생 다시 이모토와 주나나사이 데스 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모토가 아니라 이제 언니 또는 오빠죠. 어머나. 언니, 오빠가 아니라 <laughs> 언니 또는 남성분한테 이제 누나죠, 누나. 누나는 이제 뭐라고 해요? 아내라고 했어요. 다시 한번 아내라고 해서 어, 언니는 스물세 살이에요. 대학생인가 보죠? 그렇죠? 대학생인가 봐요. 그러면 언니는 아내와 니주산사이 데스 라고 하면 돼요. 다시 아내와 니주산사이 데스 스물세 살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니주산사이 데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십삼 번이에요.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아빠는 몇 살입니까? 자, 아빠 보세요. 아빠를 뭐라고 했어요? 우리 가족을 말할 때입니다. 남에게 치치라고 했어요. 그래서 치치와 오십팔 세예요. 맞아요. 각자 아빠 나이를 한번 해보셔도 좋은데 오십이에요. 아까 오가 고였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십을 갖다 붙이면 돼. 십이 뭐냐? 주예요. 그래서 그대로 나열하는 거예요. 어떻게? 고주 여덟 살 핫사이 데스. 고주 핫사이 데스. 하치사이라고 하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핫사이라고 많이 표현합니다. 그래서 고주 핫사이 데스 라고 기억합니다. 오십팔 세입니다. 그래서 치치와 고주 핫사이 데스 라고 합니다. 오십팔 세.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엄마 빼놓을 수 없죠. 우리 칠십사 번이에요. 자, 엄마는 육십사 살. 엄마가 연상이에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자, 엄마는 하하와 육이 뭐였어요? 로쿠, 십이 뭐야? 주예요. 그러면 로쿠, 주, 사가 뭐였어요? 연입니까? 연입니다. 그러면 그대로 나열하는 거예요. 육십사. 이러니까 로쿠, 주, 연사이 데스 라고 하시면 돼요. 사이, 이건 몇 살 할 때 살이니까 붙여줘야겠죠. 자, 다시 한번 하하와 로쿠, 주, 연사이 데스. 한 번 더. 하하와 로쿠, 주, 연사이 데스.
맞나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했죠? 자, 그럼 마지막 대망의 칠십오 번이에요. 자, 칠십오 번은 정답이 없어요. 나는 몇 살입니다. 자, 이거 슈쿠다이 데스. 미나상 숙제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오십일 번부터 칠십오 번까지 스물다섯 개의 문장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의외로 여러 가지 내용의 일본어를 함께 해봤어요. 여러분들 기초 일본어라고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점점 내용이 많아지고 있어요. 입으로 따라하면서 반복 연습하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숙제 잊지 마시고요. 숙제 뭐였죠? 나는 몇 살입니다. 이거를 일본어로 만들어 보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나요? 자, 그럼 오늘 혹시라도 오늘 우센세와 함께한 내용이 즐겁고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오네가이시마스. 자, 그럼 우센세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